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예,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이 말씀을 전념하여 전심전력으로 계속하라 라는 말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는 가정적인 축복을 받은 그런 목회자입니다. 디모데는 갈라디아성 루가오니아 지역에 있는 루스드라 출신입니다. 디모데라는 이름에 갖는 의미는 하나님의 상급 귀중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요사이 말로 그 국제 결혼한 부모의 그 자녀입니다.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유대인 어머니 유니게는 그 디모데를 믿음으로 잘 양육을 하였죠. 실제로 어머니 유니게라는 그 이름에는 선한 승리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 후서 1장 5절에 보시면은 어머니 유니게의 그 어머니, 그러니까 디모데의 할머니가 되겠죠. 로이스라고 합니다. 그 할머니도 믿음이 강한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디모데의 믿음의 맥은 그런 할머니, 어머니로부터 내려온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서 3장 15절에 보면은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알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할머니, 어머니로부터 믿음의 유산을 계속 3대째 물려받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을 디모데에게 주신 것이죠. 부모가 믿음의 유산을 주면은 하나님은 사랑의 유산을 보너스로 주시게 됩니다. 이런 믿음의 디모데가 바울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을 만난 것이죠. 나아가 디모데 전서 1장 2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참 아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18절에서도 아들 디모데야 하고 편지를 씁니다. 바울에게는 또 다른 영적 아들이 있었죠. 누구죠? 디도입니다. 디도서 1장 4절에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라고 칭합니다.
여러분, 베드로 아시죠? 베드로에게도 영적 아들이 있었죠? 누구죠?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보시면 내 아들 마가라고 합니다. 마가복음을 쓴 마가. 그 마가는 누구죠? 바나바의 조카이죠. 이런 관계된 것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참 재밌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할 때 함께 마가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마가가 다른 데로 갔죠. 돌아갔죠. 그래서 2차 전도 여행할 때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를 같이 데려갈 거냐 말 거냐 가지고 진짜 싸웠죠. 심하게 다투었죠. 결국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갑니다. 실라는 성경에 실라 또는 실루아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같은 사람입니다. 하여간 이로 인해서 바나바와 바울은 서로 헤어졌으니까 다른 방향으로 갔겠죠. 선교의 방향이, 2차 선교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갔습니다. 바울은 어느 쪽으로 갔냐면은 더베와 루스드라 쪽으로 갔습니다. 루스드라, 디모데가 있는 곳이죠. 그곳에서 디모데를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죠. 그런데 사도행전 16장 1절에 보시면은 디모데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디모데라 하는 제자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할머니 때부터 믿음이 있는 자니까 그 믿음을 잘 지켜왔으면 그렇게 칭찬받을 수 있겠죠. 여기서 우리는 바울과 디모데가 처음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 수 있죠. 디모데를 만났을 때 제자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럼 거슬러 올라가면 사도행전 14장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전도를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4절에서 그곳에 유대인을 따르는 자와 두 사도, 두 사도는 바나바와 바울 얘기하는 것이죠. 즉 그곳에는 유대인을 따르는 자와 바나바와 바울을 따르는 자 두 파로 갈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이 두 사도를 모욕을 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죠. 그래서 두 사람은 루가오니아에 있는 그 성, 루스드라 성과 더베로 도망을 갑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걷지 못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걷게 하는 그 이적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걸 본 무리들이 두 사도를 신적인 존재로 여깁니다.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그러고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기겁을 하겠죠. 물론 두 사람은 그들 군중들을 만류를 했죠. 그러던 중 유대인들이 와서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버려둡니다. 이때 두 사도의 제자들이 둘러싸가지고 간신히 구해가지고 바울은 다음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게 되는 것이죠. 두 사람은 더베성에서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으로 돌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바울은 1차 선교 여행 시에 디모데의 고향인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였고 그곳에서 바울을 따르는 자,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기록에는 없지만 아마도 그때 디모데는 바울을 만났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적을 베푸는 걸 보았을 것입니다. 유대인한테 돌로 맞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렇게 믿음 안에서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두 번째 여행을 루스드라에서 왔죠. 그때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디모데를 다시 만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디모데는 바울의 평생 동역자가 됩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를 맡아서 사역을 하게 되고 디도는 그레데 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1차 로마 감금 때에도 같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서신을 보낸 시기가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고 한 9에서 10년 후라고 합니다. 학자들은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가 로마에서 2차 옥살이를 할 때 순교하기 직전에 쓴 것인데 그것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는 약간의 시차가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는 연이어서 작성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로마에 있었습니다. 로마는 기독교인들을 무참히 잡아 처형하는 그런 도시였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카타콤베라는 그런 동굴 속에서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때 바울은 디모데를 데리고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죠. 로마에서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 있었던 증거들이 성경에 많이 나타납니다.
빌립보서 1장 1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래서 디모데와 바울이 같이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골로새서 1장 1절과 2절에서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두 사람이 같이 있음을 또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와 골로새서는 로마 감옥에서 쓰여진 그런 옥중서신이죠. 이같이 바울과 디모데는 같이 로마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 한 디모데에 대해서 바울은 디모데를 소개할 때 빌립보서의 2장 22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수많은 연단을 받은 복음의 투사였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한 사람인지 바울이 직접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 안에서의 만남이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엘리사 선지자는 스승 엘리야를 만나가지고 인생이 바뀌었죠. 12 제자들은 물론이고 사도 바울도 예수를 만나서 일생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졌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일생이 삶이 바뀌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서 지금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앞서 말씀드린 바울을 만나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의 목회를 맡아서 사역하고 있는 디모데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은 11절에 너는 이것을 명하고 가르치라 라는 말씀을 시작을 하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권면의 얘기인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 앞부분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적혀 있죠. 즉 바울의 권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바울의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한 말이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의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목회자가 아니라 모든 교인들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순장, 구역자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서 이런저런 모습으로 가르치고 섬김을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시고 또 거기에 또 테이블 리더 뭐 이런 걸로 섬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모든 성도들한테 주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진리 가운데 거하도록 가르쳐야 했습니다. 진리를 가르쳐 거짓으로부터 교회를 지켜내야 했던 것이죠. 디모데는 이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디모데에게 맡겨진 사명이었죠. 교회는 진리의 기둥, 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명하고 가르치자라고 하신 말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13절에 읽고 권하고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는 것이고, 15절에 성숙함을 나타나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16절에 이 일을 계속하라라고 하셨죠. 오늘은 이 세 가지 명하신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읽고 권하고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입니다. 13절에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는 말씀에 앞서서 12절에 하신 말씀이 있죠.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라고 하셨습니다. 일전에도 본이 되는 삶이라는 제목의 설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믿음의 사람들은 서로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 본이 되는 삶이 항상 말씀을 읽고 말씀을 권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권하고 가르치려면 정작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당연히 말씀에 합당하게 사는 사람이 되어야 말씀을 권면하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받을 것입니다. 즉, 권하고 가르치는 사람의 삶이 말씀과 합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 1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외적인 말과 행실 그리고 내적인 사랑, 믿음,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고 하셨죠. 그리고 더 앞서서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라고 하셨는데, 이러한 삶의 내적, 외적 모든 삶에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는 것이 디모데의 연소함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디모데가 30살 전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어린 목회자였던 것이죠. 디모데는 자신한테 맡겨진 일을 감당할 때 이겨내야 할 어려움과 반대가 많았던 상황입니다. 디모데가 가르쳐야 할 대상에는 디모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죠. 아마 대부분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에게 맡겨진 책무가 얼마나 무겁고 막중했겠습니까? 바울은 디모데가 비록 연소하지만 영적 지도자로서 권위 있게 명하고 가르쳐야 하는 근거를 분명히 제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바울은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념할 것을 명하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당시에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던 에베소 교회의 상황은 매우 안 좋았습니다. 바울의 권고를 통해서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만 성경에서 보면은 혼인을 금지하고 음식물을 제한함으로 경건에 이를 수 있다는 그 거짓 교사들의 그 주장, 그 망령되고 헛된 그런 신화, 그 유혹 속에서 에베소 교회가 쌓여있던 것이죠. 바울은 그들의 행위에서 얘기하기를 4장 4절 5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며 가르치는데 깨우치는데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두란노의 우리말 비전성경에 내가 갈 때까지 너는 성경 낭독과 설교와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개역개정하고는 조금 이렇게 뉘앙스가 다르죠. 말씀에서 읽는 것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아나그노시스라고 합니다. 낭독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혼자 읽는 것이 아니라 공공장소에서 낭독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설교자가, 목회자가 성경을 낭독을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영어 성경의 리딩. 다음으로 권하는 것은 파라클레시스라고 합니다. 예언, 충고, 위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설교의 preaching을 얘기를 합니다. 권고, 충고 또는 그런 의미의 영어가 exhortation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에 가르치는 것은 디다스칼리아라고 합니다. 교훈, 학문, 가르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티칭 또는 doctrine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교리를 가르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정리를 하면은 목회자에게는 말씀을 선포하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라는 의미가 되겠고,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성경의 말씀을 읽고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라는 것에 전념하라는 말씀이죠. 오직 말씀. 항상 기억하셔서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면서 항상 거룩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성숙함을 나타나게 하라 라고 그랬죠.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바울은 디모데 연소함을 많이 우려했죠.
에베소 교회의 거짓 교사들과 망령된 그런 신화에 빠지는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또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는 디모데의 성숙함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14절과 15절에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그랬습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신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그랬습니다. 예언을 통하여 받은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안수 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디모데를 안수할 때 그냥 한 것이 아니라 예언을 통해서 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수하여 받은 직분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자로 세우는 것은 그냥 교회가 필요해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그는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성령님이시죠? 목사님이 세우는 게 아닙니다. 누가 세운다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직분자는. 주님께서 부르시어 주신 사명에 그러니까 전신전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세움을 받은 직분자는 주님께서 부르시어 주신 사명에 전신전력하라는 것이죠. 또한 앞서 1장의 그 18절과 19절에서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라고 하십니다. 또한 6장 11절과 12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라고 하는 것이죠. 부르심을 받은 자, 직분으로 세워진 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믿음의 선한 싸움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 싸우는 것입니다. 즉, 소명과 성령을 통해 받은 것, 곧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세상의 영과 싸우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하나님과의 비전과 가치를 위해서 싸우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 깨끗한 그릇의 사람, 성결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지켜내기 위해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하나님의 목표와 목적을 위해서 싸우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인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넘어뜨리는 그 불순종한, 불순한 세력, 불순한 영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마귀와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하나님의 원리와 원칙을 지켜내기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경건, 확신, 충성된 삶을 살아내기 위한 그런 싸움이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시는, 그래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하신 말씀이 이 일을 계속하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과 가르침의 내용을 살펴볼 것을 권면합니다. 이는 가르치는 자의 올바른 자세를 규정하는 그런 교훈으로 남을 가르치는 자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배우는 자들의 본이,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데이비드 윌슨 목사님께서 저술한 제자도의 그 지도자의 그 자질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지도자의 자질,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 지도자는 섬길 줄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자질은 지도자는 영적 권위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을 온유한 심령으로 교훈하는 정신을 갖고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김, 영적 권위, 교훈, 이 세 가지 중에서 섬김과 온유한 마음으로 하는 교훈은 지도자의 노력과 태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간에 영적 권위는 스스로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자신의 권위를 위해서 노력을 한다 치면 오히려 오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 권위가 안 드러나겠죠. 그러면 영적 권위가 무엇일까요? 영적 권위의 증거는 지위가 아닌 하나님에게 얼마나 순종하느냐죠. 그리고 얼마만큼 성령 충만한가가 증거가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29절 말씀과 같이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한테 더욱 순종할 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영적 권위인 것이죠. 영적 권위가 온전한, 완전한 모델이, 롤모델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러한 세 가지를 겸비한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설교하시는 분을 비롯해서 모든 사역자는 항상 나는 내가 설교한 대로 살고 있는가를 항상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가르치는 자가 범하기 쉬운 흔한 실수는 타인에게는 교훈과 권면으로 가르치지만 정작 자신은 그렇게 하지 않는, 그렇지 않은 삶을 사는 것이죠. 진전성이 없는 말씀 선포는 은혜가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듣는 성도들을 사탄의 먹잇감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계속하라는 이 말씀은 바로 앞절에서 받은 직분을 전심전력으로 행하되 잠시 한때 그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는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읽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은 계속하라는 것이죠. 이어서 디모데는 이 같은 바울의 충고를 성실히 이행할 때 두 가지 성취를 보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먼저는 자신의 구원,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기 위해서 더욱 경건에 힘쓸 뿐만 아니라 자신의 말과 행실을 돌아보아 믿는 자는 물론이요 안 믿는 이웃에게도 본이 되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며 또한 주신 사명인 복음 전파와 가르침에 전심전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어떤 자리든지 최선을 다하는 참된 일꾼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마지막으로 항상 자신을 돌아보아 말씀과 기도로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다른 이에게 생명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본이 되는 삶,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믿는 자 여러분 모두에게 또 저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한 본이 되는 삶을 사시는 그 삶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